안녕하세요. 우리카 이동규입니다. 오늘은 BMW의 인기 SUV X5를 준비했습니다. X5는 24년 1월부터 7월까지 BMW 판매 순위에서 1위 5 시리즈에 이어 2위를 차지하고 있는 BMW의 대표 SUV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7월 벤츠의 할인이 없어졌습니다. BMW 또한 벤츠와 동일하게 할인이 줄어들 가능성 꽤 많습니다. 이번 달까지는 할인이 좋기 때문에 차량을 결정하셨다면 빠르게 진행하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X5를 비롯한 X6, X7까지 최고 할인과 최대 서비스 제공됩니다. 할인은 마지막에 말씀드리고 차량의 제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X5는 디젤 30D, 가솔린 40i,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502가 있습니다. trim별 차이점은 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차량은 BMW X5 30d M 스포츠 7인승 차량입니다. 가장 인기가 많은 외장 화이트, 내장 커피 색상의 차량입니다. 전면입니다. BMW의 kidney grille을 볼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크롬으로 디자인되었지만 에디션 모델이나 고성능 trim은 블랙 high glossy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X6에서 볼 수 있던 Iconic Glow가 full change 이후 적용되었습니다. 범퍼 하단부는 X라인은 크롬으로, M스포츠는 블랙 high glossy가 적용됩니다. 크롬의 깔끔한 디자인을 원하시면 X라인, 블랙 컬러를 원하신다면 M스포츠 차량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이저 라이트가 빠졌지만 디자인을 보완하기 위해 블루 컬러가 들어가 있는 LED 라이트도 괜찮아 보입니다. 이제 측면 보겠습니다. M스포츠답게 M 배지와 블랙 high glossy의 air duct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의 밑부분과 window molding, roof rack 또한 블랙으로 마감 처리되어 있어 고급스러우면서 스포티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round view와 soft closing도 적용되었습니다. 20인치 스타 spoke wheel이 장착되어 있고 M 스포츠답게 블루 캘리퍼가 적용되었습니다. X5도 48V mild hybrid가 적용된 점도 참고하시면 됩니다. 후면입니다. 정통 SUV의 느낌을 볼 수 있는 단단한 boxcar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체적인 X자 형태의 tail lamp와 굴곡 있는 디자인이 정말 잘 어울려 보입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싣거나 캠핑에도 장점이 있죠. 150kg의 하중을 버틸 수 있기 때문에 걸터 앉기에도 충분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clamshell 디자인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트렁크 용량도 650리터로 충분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보겠습니다. 시트는 메리노 가죽이 적용되었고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가능합니다. 하만카돈 스피커가 장착되었고 M 배지가 들어간 steering wheel과 파노라마 curved 디스플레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절 버튼들이 디스플레이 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작은 조금 더 어려워졌지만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은 괜찮아 보입니다. Ambient light와 wood trim도 확인할 수 있고요. toggle식 기어 knob와 다이얼, 그리고 냉온 기능이 가능한 컵 holder와 무선 충전도 확인하시면 됩니다. 2열입니다. X5는 정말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죠. 넓은 legroom 공간과 X6보다 넉넉한 headroom 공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독립적인 공조장치를 통해 에어컨과 열선 조절 가능합니다. 5인승과 가장 큰 차이라고 할 수 있는 reclining 기능도 참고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X5 30d M스포츠 차량을 살펴보았습니다. 승차감, 주행 성능, 주행 편의성에 3박자를 갖춘 X5는 역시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이제 할인 말씀드리겠습니다. 할인이 가장 좋은 30D부터 시작합니다. 현재 할인 1200만원 플러스 알파 할인 플러스 고급 선팅 플러스 서비스 용품 플러스 출고 용품 가능합니다. 40i 1100만원 할인 플러스 동일 혜택, 502 750만원 할인 플러스 동일 혜택, X6와 X7은 개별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외에 100만원씩 5개월 500만원 납입 지원, 재구매, trade-in 등등 추가 할인도 가능합니다. 모든 차량 동일하게 문의 시점에 맞춰 전국 최고 할인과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차량을 결정하셨다면 빠르게 문의 주셔야 합니다. 출고와 함께 차량의 사후 관리 또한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신차 구매는 우리카와 함께 최대의 만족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